안녕하십니까. 철원소방서 교육홍보 담당 김한세입니다. 오늘은 철원소방서 동계 수난사고 대비 인명구조 훈련 통해서 이제 시민들을 위해 안전을 책임질 여러 가지 일들을 할 텐데요. 근데 그 가운데서 우리 구조대 정말 미남 반장님이 계십니다. 바로 엄상철 반장님이신데 어, 지금 열심히 저기서 일을 하고 계신데 잠깐 모셔서 인터뷰 잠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장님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장님.
네네.
아, 반갑습니다.
아, 네.
네. 아, 선생님 혹시 이거 내리고 하실 수 있으실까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제가 다른 구조대 이제 대장님들한테 여쭤보니까 다 반장님을 추천을 하시더라고요.
네. 아,
그래서 근데 반장님 왜 추천하는지 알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최대한 얼굴을 가리고 반장님은 최대한 얼굴을 드러내놓고 예, 진행하겠습니다.
아닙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아, 저는 현재 철원소방서 구조대에서 근무 중인 소방장 엄상철이라고 합니다.
아, 그러세요? 그러면 혹시 이 구조대원이 된 계기나 아니면 이유가 있을까요?
어, 사실 저는 처음부터 소방관을 생각한 건 아니었습니다. 그 해군 유디티로 복무하던 당시 그 세월호 구조작전에 투입된 경험이 있는데, 그때 그 경험이 제 인생에서 그 전환점이랄까?
어, 네. 아, 네네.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음,
그 위급한 상황에서 누군가의 역할을, 역할이 그 생명이 좌지우지한다는 걸 직접 느꼈고, 그 역할을 일회성이 아니라 그 직업으로 삼겠다고 결심했고, 그 연장선에서 소방관의 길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군복무는 몇 년 하신 건가요?
제가 정확히는 오 년 육 개월 했습니다.
아, 오 년 육 개월 하시고, 아, 파병 다녀오시고, 어, 그러면 소방서 들어오신 지는 팔 년차 되시고, 어, 그럼 거의 이제 군대에서 한 십오 년 정도를 이제 공무원으로 쭉 지내신 건데, 혹시 지내시면서 어떤 게 가장 좋으셨어요?
네. 그 중에 파병도 갔다 오고, 네네. 지금 팔 년 정도 됐습니다. 네네. 네네, 맞습니다. 어, 우선 경험할 수 있는 게, 남들이 하지 못하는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좋았고, 그 다음에 뭐 이런 시야나 아니면 제가 일반인 때는 뭐 군대라든지 아니면 이런 소방관 현장에 대한 걸 아예 모르니까, 네, 그런 게 가장 좀 되게 좋았습니다.
음, 네네. 네. 네. 아, 구조대원의 하루 일과는 혹시 어떻게 될까요?
아, 저희 구조대는 출동이 없을 때는 늘 준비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해서, 어, 출동이 없을 때는 뭐, 뭐 개인 간 훈련도 있지만 이제 팀이 또 중요하잖아요.
네. 네네. 어, 네, 그쵸, 그쵸.
저희는 호흡이. 그래서 팀호흡도 맞추고 뭐 중간중간 구조 기술도 반복 훈련하고, 그 다음에 뭐 체력 훈련도 같이 병행해서 그렇게 복귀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아, 그러시구나. 아, 알겠습니다. 혹시 이제 구조대 이제 여러 이제 동생들이 있을 거잖아요.
네네.
그 중에서 가장 얘는 너무 예쁘다. 혹시 그런 동생 있을까요?
어, 다 예쁜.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laughs> 다 아니요.
부담되지 않으시죠?
아, 네. 재밌네요.
그죠?
어, 욕심 생기는데요.
<laughs> 아, 그러니까요.
네.
예.
저는 인터뷰를 하길래 전 정복까지, 정복 입어서 하려니까 유티지처럼 그렇게 하는 줄 알고.
아, <laughs> 예, 예. 네.
근데 여기서 할 줄 몰랐는데.
아, <laughs> 그래서 제가 기억한 게 여기가 배경도 좋고, 예, 또 있는 그대로 또 나오더라고요.
<laughs> 아, 맞아요. 어, 왔어 보니까.
근데 반장님, 근데 춥지 않으세요? 괜찮으세요?
어, 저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아, 저는 이 방화복까지 다 입었는데도, 아, 추운 것 같아요.
아, 지금 작업을 하다 와서. <laughs>
네, 아, 역시 유디티 다우시네요.
아니야.
<laughs> 예, 그래서 늘 반장님 보면서, 와, 정말 서에서도 열심히 하시고 그러시는데 늘 다른 대원들한테 모범이 되시고 그러는 거 보면 참 든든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또 반장님을 처음 이렇게 모시게 된 것도 또 영광이고.
네. 저도 영광.
네, 그러면 제 다음 질문 계속 하겠습니다.
네네.
어, 혹시 구조대 근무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점은 어떤 건가요?
어, 저희는 개인보다는 팀 호흡이 가장 중요하다 생각해서, 그래서 아무래도 팀끼리 많은 일과를 하려는 좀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네네. 어, 아, 팀끼리 같이 뭐 식사도 같이 하시고 운동도 같이 하시고 그렇게 하시는 거고요.
네네네. 네네. 네네. 네. 되게 저희 팀만의 규율인데 되게 간단한데, 뭐 한 명이 식사 끝, 다, 다 먹었다고 해서 뭐 먼저 가는 게 아니라 저희는 뭐 다 끝, 다 같이 약간 그런 게 중요해서.
네. 네. 아, 다 같이. 네. 아, 그렇게 사소한 거에서부터 같이 팀으로 움직인 거를 이제 몸에 체득을 하시는 거네요.
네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그 반에 잘생기셨는데 이거 좀 내리셔도 될 것 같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저는 더 가리고 반장님은 계속 드러내시고 하시겠습니다.
아니,
어, 그러면 음, 여태까지 이제 근무하시면서 구조활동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출동이 혹시 어떤 거 있을까요?
네. 어, 뭐 여러 출동을 많이 다녀왔는데, 어, 지금 와서 생각해 보면 그냥, 어, 되게 잘 임무 완수한 그런 출동?
네. 음,
뭐 어떤 피해 사례를 보거나 뭐 어떤 내 동료의 동료가 다쳤다는 그런 것도 뭐 물론 기억에 남는데, 그냥 저는 제 기억에 가장 남고 싶은 그냥 팀이 다 무사히 구조하고 완료했던 걸로 기억하고 싶습니다.
네. 음, 음, 음. 아, 그럼 매 출동마다 이게 크건 작건 뭐 생활구조 출동이라도 대원들 다치지 않고 다 같이 복귀하고 또 퇴근 다 같이 웃으면서 퇴근하고 출근하면서 다 같이 웃으면서 출근하고, 아, 정말 좋은 직장 만들기가 몸소 실천되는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아, 네. 네네. 네네. 네.
<laughs> 네, 그러면 어, 당시 현재 여러 가지 출동 중에서 가장 어려웠던 점이 혹시 있을까요?
네. 아, 이게 현장에서 뭐 물론 개개인 능력도 중요한데 이게 판단하는 게 가장 어렵다고 좀 생각했습니다.
네. 음, 판단하는 게요.
이게 뭐 내가 아무리 뭐 체력이 좋고 뭐 누가 체력이 좋고 해도 저희 현장 가보면 아시겠지만 시야도 시야 확보도 어렵고, 그 다음에 뭐 요구조자도 불안해하시고 막 이러는데, 거기서 판단 하나 잘못하면 저희 팀도 요구조도 위험해질 수 있는 상황이 초래하잖아요.
네네. 음, 네, 어, 그쵸. 네네. 어, 그렇죠. 음, 음, 네네.
그래서 이 판단하는 게 가장 어려운 것 같습니다.
아, 아, 맞습니다. 저도 구급대원을 이제 십 년가량 하면서 느낀 건데, 그 저희의 판단으로 인해서 저희뿐만 아니고 이제 요 구조자도 같은 위험에 빠지는 거고, 근데 그 순간의 선택이 정말로 짧잖아요. 단 십 초?
네.
빠르면 오 초, 이, 삼 초 안에 뭔가를 결정을 해야 되는데, 그걸 통해서 모든 게 결정 나버린다는 게 참 저희의 무게인 것 같습니다. 근데 그래서 반장님 또 유디티 하시면서 예, 또 극한 조건에서 여러 가지를 겪으시고 훈련하시기 때문에 더 차분하게 선택하셨기에 이 자리까지 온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합니다. 어,
그치? 이렇게 다 올라오잖아. 니네 탈출 때문에 그런 거야. 빨리 안 떠서. 어? 뭐라고? 네. 어디가?
인생 주전자지.
어디 가셨어요? 아, 뜨거울 것 같은데?
안 들어갔어요?
네?
많이 들고 왔어?
뭐, 뭐, 여섯 개 하니까 쑥쑥 내려간다.
어, 예.
천천히 풀게.
그러면 어, 혹시 그럼 구조를 마친 다음에 어떤 감정이 드시나요?
네네. 그냥 안도감 같아요. 아, 그냥 무사히 끝냈구나.
안도감? 아, 아,
무사, 무사히 우리 팀원들 다 그냥 안전하게 다 끝냈구나.
네네.
그런 안도감. 네. 그 다음에 갔다 와서는 그냥, 그냥 뭐 내가 더 잘할 수 있었을까 하면서 그냥 복귀하면서 그냥 팀원들 간에 간단하게 디브리핑하고.
음, 음, 음.
네네.
아, 아, 그러면 모든 출동 아무리 작은 거라고 하더라도 네. 출동 갔다 와서 복귀하신 다음에 사무실에서 팀원들하고 같이 디브리핑을 같이 하시고, 예, 그래서, 어, 그러면 다음번에는 이걸 좀 더 보완을 하자.
아, 네네. 간단하게라도 그냥 하고 있습니다. 네네.
예, 그런 식으로 다 진행을 하시는 거네요.
아, 네네.
아, 그게 쌓이면 정말 큰 재산이 되는 것 같아요. 또 그걸 통해서 또 저희 국민들의 안전이 더욱더 두터워지는 거고, 그래서 아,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구조 현장에서 가장 위험하다고 느끼는 순간은 혹시 언제였어요?
네. 위험한 순간보다 방심한 때가 가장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방심이요. 어, 네네.
왜냐면 저희 뭐 간단한 차고에서 차 빼던가 아니면 그런 데서 익숙한 환경에서 사고가 많이 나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오히려 그런 방심했던 순간이 가장 위험하지 않을까.
네네. 음, 아, 그래요?
네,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오, 아니, 이거, 이 말씀 준비하신 거예요?
네.
위험보단 방심이 더 중요하다?
아, 네. 좀,
어, 제가 처음 들어봤어요.
네. 좀, 네네.
예, 방심이 위험보다 더 위험하다.
그래서,
네, 아, 저도 방심하지 않고 이 홍보교육 활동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아, 그러면 그 이제 뭐 화재 현장이나 구조 현장이나 들어가기 전에 다 긴장되는 건 마찬가지잖아요.
네네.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저 화재 현장, 저 재난 현장에 뛰어들 수 있는 원동력 역시 뭘까요?
그냥 저도 아니고 제 팀인 것 같습니다.
아, 팀이요?
그냥 어, 나도 들어갈 수 있고 우리 팀도 들어갈 수 있으니까 이제 우리 나도 이제 들어갈 수 있다는 자신감, 네, 그리고 책임감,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걸 더 믿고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어. 네, 네. 네. 어. 어, 왜 다른 대장님들이 반장님을 추천한지 알겠네요. <laughs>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대답이 막 나오고 있어요.
아, 아님.
어, 좀 새로운데요? 제가 사실 반장님하고 인터뷰 제가 부탁을 드리고 반장님이 답변에 대해서 이렇게 적으신 걸 제가 보진 않았어요.
네네.
보진 않고 있는 그대로 와서 인터뷰를 하는 건데 좀 많이 저 자신도 많이 돌아보게 되는 것 같아요.
아,
예, 어, 저 더 팀을 더 생각하고 그게 유디티 생활하시면서 몸에 다 배웠던 건가요, 그러면?
어, 이게 저희는 기본적으로 일곱 명이서 팀 생활하는데 거의 팀 위주다 보니까 뭐 일과 시간이나 아무래도 그런 걸 좀 중요시해서 그런 게 좀 몸에 좀 많이 받아들여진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음. 아, 그럼 군 생활하면서 그게 몸에 익었고 또 이제 이 소방 이제 직에 와서도 이게 바로 이제 직원들한테 스며들면서, 근데 그게 가장 바람직하고 가장 최선이라고 생각하셨기 때문에 군대에서나 지금도 그렇게 진행을 하시는 거잖아요.
네네. 네네. 네. 아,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그렇게 또 진행하실 거고.
네네.
아, 감사합니다. 어, 든든합니다, 반장님.
아,
네, 그러면, 어, 저희 시민들한테 이제 전하고 싶은 말인데요.
네네.
구조 현장에서 시민들에게 꼭 당부하고 싶은 점이 있다고 하면 혹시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저는 사고는 순간이지만 예방은 필수 습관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이제 습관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뭐 저희가 뭐 익히 알고 있는 뭐 일상적인 기본 수칙만 잘 지켜도 저는 어느 정도 예방은 잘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네. 네. 그게 뭐 사무직이 됐던 아니면 현장직이 됐던 뭐 가사를 이제 하고 계시는 뭐 어머니들이 됐던 그 어떤 현장이든지 간에, 예, 그런 식으로.
네네. 네네.
아, 맞습니다. 그게 정말 정답인 것 같아요. 어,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 안전을 위해서 평소 꼭 지켜야 행-, 할 행동 한 가지를 꼽는다면 딱 뭘까요?
어, 안전 한 가지.
한 가지를 꼽는다면.
혼자 해결하려 하지 말고 바로 신고하는 게 다, 답 아닐까요?
아, <laughs> 맞아. 혼자 끙끙대지 말고.
그, 네네. 바로 그냥 저희한테 신고.
네. 예, 맞아요. 그렇게 하면 반장같이 든든하신 분들이 최소 여섯 명에 가서 도와드리는데, 예, 그렇다고 무분별한 출동을 저희가 권장하는 건 아니지만, 것 같아.
그쵸.
근데 해결하기가 힘들어. 그러면 우선은 일일구 신고해서, 예, 저희 사-, 어, 이제 일일구 이제 디스패치 들어가고 이제 상담을 해보고, 음.
네.
그다음에 필요하면 이제 저희가 출동해서 반장님들이 가서 해결을 해주시고, 네, 그런 상황이 되니까 그 여러분들도 혼자 이제 힘들어하지 마시고, 예, 우선 일일구 신고하셔서 상담 받으시고 필요하면, 예, 반장님 같은 분들이 얼마든지 출동, 출동을 가능합니다.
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신고하시고 저희가 도와드리는 저희 소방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반장님 춥지 않으세요?
어, 괜찮습니다.
괜찮으세요?
네네.
훈련하시는 건 어떤 걸 하시려고 하시는 거죠?
어, 지금은 익수자가 그 안에 갇혀 있다는 가정하에 저희 구조팀이 저기 다이빙 장비 해가지고 들어가서 이제 요구조자 구출하는 훈련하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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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 그러면 구조, 구출해가지고 오면은 저희 구급대가 같이 더 추가적으로 처치하고 그런 그 시나리오인가요?
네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럼 반장님, 파이팅 합니다. 네, 파이팅.
네, 화이팅!
음. 그러면 구조대원들의 활동을 시민들이 어떻게 바라봐 주면 좋을까요?
<clears throat> 그냥 뭐 특별한 사람이 아니라 그냥 같은 뭐 저희뿐만 아니라 뭐 경찰도 그렇고 뭐 일반 공무원 분들도 그렇고 그냥 같은 공무원으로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 같은 공무원이요.
그냥 네, 그냥 아, 저 사람 그냥 묵묵하게 자기 역할 맡고 역할 맡아서 일하는구나.
네, 네. 네.
네.
네, 네.
그냥 그게 그렇게만, 네네, 묵묵하게.
아, 그냥 묵묵하게 그냥 같은 사람으로서 구성원으로서 바라봐 주길 바라시고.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앞으로 마무리 질문인데요.
네.
앞으로의 각오 또는 목표가 있다면 혹시 뭐가 있으신가요?
어, 서 전체나 아니면 시민분들한테 그냥 신뢰가는 대원이 되는 게, 네네, 그게 제 목표인 것 같습니다.
음, 신뢰가는 대운요. 어. 아,
그래서 뭐 제가 봤을 저희 저뿐만 아니라 저희 팀이나 저희 다른 소방관 분들이 현장에 도착했을 때 딱 뭐 신뢰 간 신뢰가는 그런, 네네, 그게 네네 가장 네.
네. 네. 네. 어, 반장님, 이게 인위적인 대답이 아니고 반장님 눈을 보니까 진심인 것 같아요.
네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제 진심인 것 같아요. 아, 제가 제 자신을 좀 돌아봐야겠는데요. 저 회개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음, 이제 구조대원을 꿈꾸는 후배나 이제 청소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음, 뭐 저희가 하는 일은 뭐 멋있어 보이지만 뭐 어, 되게 큰 책임감이 따르거든요.
네, 아, 큰 책임감이요.
그래서 뭐 물론 그 책임감을 어, 따르는 만큼 보람도 되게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열심히 뭐 운동하시고 공부도 열심히 하시고 잘 이렇게 하면 네, 뭐 여기 여기 사회자분이나 뭐 저희 팀원이나 저처럼 소방관 대원이 될 수 있다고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책임감과 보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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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감사합니다. 어, 이제 오늘은 이제 이 훈련을 준비를 했던 거고, 내일 이제 본 훈련 들어가잖아요.
네네. 네네.
근데 반장님이 이번에 이 주 동안 어떤 훈련을 갔다 오신 거로 제가 알고 있는데 혹시 어떤 훈련 갔다 오셨나요?
아, 네네, 맞습니다. 어, 저기 중앙 일일구 구조본부에서 주관하는 건데 그 동계 아이스 다이빙이라고 어, 동계 순환 과정 구조 과정입니다.
어, 네. 네, 네.
동계 순환 구조 과정.
아, 구조과정.
네.
아, 그러셔서, 네.
그거 이 주 동안 다녀왔습니다.
아, 뭐 힘들진 않으셨어요?
아, 이게 힘들기보다는 너무 추워서 네, 이 주 동안 계속 얼음 밑에 가서 다이빙 한다는 게, 어, 이게 계속 날이 갈수록 체력이 이제 소진이 되더라고요.
네. 아, 너무 추워서? 네. 예. 어, 네, 음, 거기가 대구 달서 거기신가요?
그게 가장 좀, 네네. 일주일은 대구에서 하고, 그다음 나머지 일주일은 홍천강에서 이렇게 하고, 네네.
네. 아, 홍천에서요? 아, 홍천에서 추우셨겠네요. 와.
네, 많이 추웠어요.
아, 그래서 아까 전에 이제 다른 대원들이 이제 톱질을 하고 했었을 때, 예, 다 지도해 주시고 봐주시고 이렇게 하셨던 거, 네.
아,
아, 그 이 주 동안 하셨던 게 헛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되게 많이 도움됐어요.
예. 아, 이제 다른 팀원들한테도 이제 다 전파하실 거고, 예, 교육하실 거고.
네네.
네, 알겠습니다. 어, 이제 오늘 이제 철원이 날씨가 좀 많이 춥습니다. 추워도 이 반장님께서 이렇게 조끼만 입고 인터뷰 응해주셔서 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저희는 예, 또 다음 기회에 또 좋은 훈련이 있거나 아니면 인터뷰를 원하시거나 아니면 또 어떤 요구가 있었을 때 언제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인위적이지 않고 있는 그대로를 보여주는 저희 철원소방서 홍보 교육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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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아, 감사합니다. 네.
어, 다 끝인가?
아, 끝, 끝.
구, 구도 안 잡아도 돼.
아, 예, 끝, 끝.